롯데건설이 자체 조경 브랜드 그린바이그루브로 2025 대한민국 조경대상에서 민간부문 산림청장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조경대상은 국토교통부와 환경조경발전재단이 공동 주최하고 환경부, 산림청 등이 후원하는 조경 분야 최고 권위상인데요. 도시 기후 대응, 친환경 설계, 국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한 우수 조경 공간에 수여됩니다. 이번에 수상한 그린바이그루브 정원, 2022년 선보인 새로운 조경 브랜드로 자연을 뜻하는 그린과 리듬, 그리고 활력을 의미하는 그루브를 결합해 단순한 휴식 공간을 넘어 삶의 영감을 주는 공간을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이 기술과 철학이 처음으로 실제 단지에 구현된 곳이 바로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입니다. 이곳 정원은 순수한 자연과의 조우라는 주제로 깊은 계곡 숲의 흐름, 그리고 햇빛이 쏟아지는 넓은 뜰을 단지 중심부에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특히 중앙 수경시설이 핵심입니다. 곡선미 있는 흐름과 입체적인 레이어링 기법을 적용해 빛, 물, 바위라는 자연 요소를 재해석했고 계절마다 다른 풍경, 낮과 밤이 달라지는 조명 연출 등 입주민이 매일 변화를 체감할 수 있는 정원을 더했습니다. 이번 수상은 첫 준공 프로젝트에서 바로 이뤄낸 결과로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이 곧 그린바이그루브의 대표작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롯데건설은 앞으로도 입주민에게 새로운 조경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하겠다며 수준 높은 정원 조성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조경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진다. 천안의 조경 수준도 이제는 한 단계 위로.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이 그 시작입니다.